대기의 건조함이 심해지면서 화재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어제 울산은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산불이 발생했는데요. 모레 비가 오기 전까지 메마른 날씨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도 날은 무척 포근하겠습니다. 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. 하지만 밖에 나가기는 좀 망설여져서 봄이 좀 얄밉기도 합니다. 오늘 울산의 한낮 기온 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수준을 웃돌겠는데요. 이렇게 낮 동안은 따뜻하겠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져서 옷 입기가 까다로운 날씨이기도 합니다. 보온 유지를 위해서 얇은 옷을 여러 벌 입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현재 남부지방 곳곳으로는 벚꽃망울이 터지고 있습니다. 지역별 기온 살펴볼까요? 현재 부산이 구 도, 양산 팔 도, 울산 육 도 나타내고 있고요. 한낮 기온은 경주가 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. 당분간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